네, 오늘이 연극 헤르츠클란 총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93회 공연을 쉼없이 달려온 것 같은데 오늘이 마지막 공연입니다. 그래서 공연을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배우 한 명씩 한 명씩 93회 하는 동안에 그 연습 기간 포함해서 긴 시간 느꼈던 소감을 발표하는 시간을 짧게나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급한 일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히 나가셔도 전혀 문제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제일 막내 김기택 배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나우어 역을 맡은 김기택입니다. 2달 반이라는 시간 동안 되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사랑을 되게 많이 보내주신 게 되게 많이 느껴졌던 이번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처음 헤르츠클란 상견례 하던 날이 진짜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다는 거에 되게 놀랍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너무 좋은 형 동생들을 만나서 너무 재밌고 뜻깊었던 시간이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되게 너무나도 아쉬움이 큰 것 같아요. 그 어떤 시간보다도 많이 배웠던 시간이었고 많이 감사드렸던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폰스 벡, 네, 그 크로머 피스토리우스 역을 했던 김기리입니다. 네. 저는 진짜 어제까지도 느끼고 오늘까지도 느꼈는데 제가 한 해 한 해 좀 성장해 간다는 느낌이 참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곰곰이 좀 생각을 해봤었는데 진짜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처음 하는 연극이고 또 창작극이고 그러니까 아무 기준이 없는 거예요. 제가 뭐 잘하고 있는 건지 못하고 있는 건지. 근데 정말 우리 스태프분들 한 분 한 분이 다 저한테 응원해 주시고 어떤 분들은 묵묵히 그냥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형 동생들이 정말 진짜 좋은 코멘트들만 많이 해주셔서 특히 우리 풍래 형이랑 도빈이 형이 진짜 없었으면은 제가 어떻게 했을까 할 정도로 너무 많이 도움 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진짜 근데 이게 앞에서 얘기하려니까 조금 부끄럽긴 한데 네, 그럼 뒤에서 얘기할게요. 네. 앞에서 얘기하면 뒤에서 얘기할게요. 네. 근데 그 같이 제가 마주치지 못했지만 우리 창룡 배우랑 정택 배우가 진짜 없었으면 저는 또 아마 못했을 것 같아요. 정말 보면서 연습하면서 보면서 그분들에게 너무 많이 배워서 이 무대에 쓸 수 있게 됐다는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처음이니만큼 좀 부족한 점들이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죄송한 마음을 갖고 앞으로 제가 언젠가 또 공연을 하게 된다면은 좀 달라진 모습으로 올 것을 한번 다짐해보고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말씀 그리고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네, 여러분들 저보다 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싱클레어 역할을 맡은 최호승입니다. 네, 박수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벌써 마지막 공연이에요, 그죠? 참, 치열하게 저희가 다 같이 열심히 치열하게 창작을 하고 치열하게 만들었던 것 같은데 나름 그래도 좋은 결과를 낳은 것 같아서 그나마 조금 마음이 좋아요. 그리고 늘 이렇게 항상 자리를 많이 메꿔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너무 참 감사하죠. 제가 매번 이렇게 마지막 무대 인사 때마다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감사하다는 이상의 말이 뭐가 있을까 곰곰이 생각을 했는데 없잖아요. 진짜 감사해요. 네. 많이 미친 듯이 감사하고 이 작품 하면서 우리 이 회사, 네, 이 컴퍼니의 우리 스태프들 같이 상주한 스태프들도 너무나 다 좋은 분들이어서 극장에 올 때마다 항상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배우들도 너무나 열심히 항상 같이 이렇게 연기해서 행복했고 저 또한 이 작품으로 또 한 번 그래도 한 단계, 한 계단이라도 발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싱클레어란 역할, 헤르츠클란이라는 작품이 제 가슴속에 아주 깊이 새겨질 것 같네요. 진심으로 감사하고 늘 행복하시고 늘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것도 이것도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죠? 네, 또 누군가는 또 못 오신 분들 계실 텐데 <laughs> 여러분들 정말 행운아예요. <laughs> 그래서 이게 사람이 생각을 전환하면 행복할 일 참 많잖아요. 저도 오늘 이렇게 공연해서 너무 행복하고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것조차 너무 <laughs> 행복하고 그래요. 네, 정말 감사하고 <laughs> 늘 행복한 일만 정말 가득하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헤르츠클란 사랑해 주셔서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로 마음속 깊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데미안 역할의 조풍래입니다. 네, <laughs> 처음에 원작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으로 연극을 만든다고 했었을 때 올라간 적도 있었고 뮤지컬로도 만들어졌고, 그래서 사실 그냥 대충 줄거리만 알고 정확히는 잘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책을 읽다 보니까 저희보다 훨씬 더 공부 많이 하시고 외국의 유명한 학자분들도 결론을 못 <laughs> 내리셨더라고요. 뭐 논문 같은 걸 조금 찾아보고 그랬더니 결론이 다 학자분들마다 생각마다 뭐 조금씩 다르고, 그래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지 좋을까라는 고민을 뜨거운 여름에 굉장히 모든 배우와 창작진과 회사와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는 분마다 보시는 분이 처해져 있는 상황이나 뭐 그날 그날의 날씨 뭐 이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조금 그날 그날 해석이 조금은, 그리고 또 배우마다 조합이 달라졌을 때마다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조금은 다를 수 있게 방향성을 가는 게 조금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 방향성이 굉장히 좀 제가 예를 들어서 데미안은 저 말고 이제 다른 두 배우도 다른 데미안의 성향을 띠고 있고 각자의 역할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매회 공연이 매회 새로운 공연으로 조금 다가가길 좀 원했는데 좀 그런 방향으로 가진 것 같아서 저로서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물론 당연히 미흡합니다. 부족하고 아쉽고 서운한 부분도 굉장히 많지만 다음에 또 언젠가 이 작품이 다시 헤르츠클란이라는 작품이 다시 올라가게 된다면 2022년보다는 몇 계단, 몇 단계, 몇 층 더 성공한 작품으로 찾아뵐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깊은 생각을 해보고요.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 많이 도와준 스태프들, 그리고 항상 응원해 주셨던 회사와 창작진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같이 땀 흘리면서 좋은 무대 만들어준 배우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저희는 이걸로 오늘 마무리되지만 다음에 반드시 좋은 작품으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행복한 오늘 마무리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인사하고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